스피드는 나를 따라올 자가 없다. 어제 에어울프 봤어? 마지막에 어떻게 됐냐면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갑자기 속도가 80년대 시대의 기술력을 생각해보면 와, 엄청납니다. 다리도 움직입니다. 으쌰, 엉거주춤하게 엉덩이가 들립니다. <laughs> 와, 이 기능 알지 알죠? 백투더 퓨처에서 나왔었던 박사님, 어른인 척하는 일상을 살아내고 있는 추억을 소환하는 20세기 소년입니다. 1980년대 대한민국 소년들의 가슴을 뛰게 했었던 3명의 영웅이 있었습니다. 아니, 세 가지의 기체? Vehicle? 그냥 트로이카라고 해도 되겠네요. 옛날에 트로이카 3대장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하늘의 지배자, 첨단 기술의 집약체, 에어울프, 그리고 두 번째로 첨단 기술 플러스 인공지능까지 탑재된 전격 제트작전의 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상의 스피드는 나를 따라올 자가 없다. 바로 검은 독수리. 자, 이 세 가지 첨단 메카닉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건 뭔가요? 가장 좋아했었던 드라마는 어떤 건가요? 사실 이런 대결 놀이는 국딩, 초딩 시절에 정말 자주 언급하던 이야기들이죠. 쉬는 시간마다 누가 더 강하다, 누가 누가 싸우면 누가 이긴다, 그런 스몰 토크부터 해서 어제 에어울프 봤어? 마지막에 어떻게 됐냐면은 막 그런 스포일러도 남발하기도 하고, 키트랑 에어울프랑 싸웠대, 누가 이겼는지 알아? 그런 말들이 퍼져나가다 보면 이게 참 웃긴 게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되고 또 친구들이 꾸며내기도 하고, 검은 독수리랑 키트랑 싸웠는데 누가 이겼다 <laughs> 뭐 그런 식으로 팩트는 확인하지도 않은 채로 이상하게 와전이 되고 이슈가 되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그 덕분에 옛날 학창시절의 교실 안에서는 소년 소녀들의 잡담 때문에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을 아주 재미나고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런 추억의 이야기들 중에서 이 앞에 보이는 검은 독수리, 원래는 스트리트호크라는 타이틀의 드라마죠. 오토바이를 타고 밤의 도시를 누비는 검은 독수리, 그리고 멋진 액션씬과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그 드라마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어릴 때 문방구에서 한쪽 구석에서 한두 번쯤은 분명히 봤었던, 그리고 친구네 집에서 가지고 놀았었던 이런 장난감도 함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억 소환과 힐링의 시간을 만드는 이 소년을 위해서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으로 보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80년대 트로이카 3대장으로 군림했었지만 다른 드라마에 비해서 낮은 인기 때문에 롱런하지 못했던 이 검은 독수리는요, 1985년 스트리트호크라는 이름으로 첫 방영을 시작했고, 국내에서는 2년이 지난 1987년에 독수리 특공작전이라는 이름으로 방영을 했습니다.
이 초고성능 모터사이클 검은 독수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당연히 속도입니다. 그냥 평범한 오토바이처럼 보이는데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디에서 이것저것 툭툭 튀어나오면서 갑자기 속도가 빨라집니다. 아, 정말 멋지긴 했었어요. 최고 속도가 300마일이라고 하는데요. 시속으로는 480km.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일반적인 승용차로 150, 180만 밟아도 후덜덜 하는데 480km라니요. 현실감이 없는 속도이긴 하지만 원래 액션 드라마의 설정은 늘 이런 오버 스펙으로 해야만 우리 같은 어린이들이 환상을 가지게 되면서 자꾸 보게 되고 시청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레이저포. 이 장면을 보면 레이저가 조금 빈약해 보이는 얇은 빗줄기처럼 나와서 살짝 허무하지만 당시 80년대 시대의 기술력을 생각해보면 이런 레이저포도 상당히 혁신적인 무기라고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관총과 미사일. 기관총은 기본 장착 무기라고 봐야 되고 미사일의 경우는 액션 장면이 저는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주로 연막탄이나 고무탄을 쐈다고 하네요. 그래도 대중 드라마라는 인식 때문에 너무 잔인한 장면이나 위화감을 주는 장면을 좀 줄이려고 그런 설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멋진 오토바이는 혼다의 모델 중에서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독수리 부리처럼 툭 튀어나오게 만든 이 비주얼 때문에 이름도 호크를 넣게 되고, 이 세련되고 샤프한 이미지 때문에 어릴 적에 삼촌, 형아들, 어른들, 그리고 어린 소년이었던 우리들도 그 매력적인 바이크의 모습에 완전 반해버렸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멋졌던 검은 독수리의 장난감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검은 독수리의 타이틀, 금액은 1,000원. 그 당시에 완구치고는 조금 비쌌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왼쪽 상단에는 검은 독수리가 활강하는 듯한 <laughs> 여러분들이나 제가 아주 좋아하던 이 안을 볼 수 있는 이렇게 윈도우 비닐창으로 박스가 구성이 되어 있고, 제작사는 협신공업사. 문구를 보니까 키를 누르면 오토바이가 달려나갑니다. 버튼을 누르면 실탄이 발사됩니다. 실탄이요? <laughs> 위험한 단어를 쓰네. 차라리 미사일이 나간다고 해야지. 무게 400kg, 스피드 800km? 약간 너무 오반데 이거는? 아니, 400km로 가다가 돌부리에 걸리거나 요철에 한번 걸리면 무지개 다리를 건널 것 같은데 800km로 달린다고요? <laughs> 무적의 컴퓨터 슈퍼 오토바이. 오, 뒷면의 박스 아트가 훨씬 멋지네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장난감의 작동 방법. 자, 조심조심. 조금 이것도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blister가 뜯어져서 살살 만져야 됩니다.
보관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깨끗하죠? 자, 여기 위에는 미사일 8발과 발사장치, 그리고 오른쪽에는 <laughs> 주인공의 피규어가 빈약하지만 그래도 팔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입니다. 으쌰 으쌰. 야, 스티커 붙여놓은 거 보세요. <laughs> 뒤에다가 그냥 대충 이모님들이 일을 빨리빨리 하느라고 뒤에 스티커를 <laughs> 대충 붙인 거 보세요. 아, 정겹네요. 정겨워 아주. 자, 그리고 오토바이 본체. 야, 색상. 와, 엄청납니다. 이 색상 보세요. 야, 바퀴도 잘 굴러가고, 또 이렇게 만지다가 어디 하나가 부서질 것 같은 아주 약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엔진부터 이 머플러까지 <laughs> 일체형으로 하나로 같은 색상으로 안장, 또 이게 핸들. 아, 그래도 핸들 움직이긴 하네요. 나름 최선을 다했네. 여기 미사일 발사장치. 아까 전에 그림에서 봤었던 부분에서는 이 앞부분에서 미사일이 발사되고 위로도 발사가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 잘 보니까 그냥 양쪽에 두 개의 발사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움직이나? 안 움직이네요. 응? 위로 움직이지도 않는데 이게 왜 위로 45도로 발사가 된다고 허위 광고, 응? 과대 광고. <laughs> 자, 그리고 아래에는 우리 옛날에 자전거를 배울 때 보조바퀴처럼 이렇게 가지고 놀기 좋게 <laughs> 그냥 이렇게 굴리면서 가지고 놀다가 미사일도 한번 발사시키고, 이 연두색 발사장치를 통해서 엉덩이를 꼭 꼽고 누르면 이게 앞으로 튀어나간다. 자, 그럼 우리 주인공을 한번 태워볼까요? 어우, 또 부러질까 봐서 조심조심. 이게 <laughs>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세가 애매한 게 이 주인공이 쇼다리예요, 쇼다리. 그래서 이 다리가 밑에 닿질 않아요. <laughs> 한 이 정도까지는 내려와야 되는데, 비율이 너무 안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타면 어색하지 않습니까? 보통 오토바이를 빠른 속도로 달리면 이렇게 엎드려서 가잖아요. 핸들을 잡고. 그런데 구조상 엉덩이가 눌리지 않고 엉거주춤하게, 보이시나요? 엉거주춤하게 엉덩이가 들립니다. <laughs> 심지어 이 핸들을 잡지도 못해요. 이거 보세요. 벌어지지도 않고, 그냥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그죠? 1,000원짜리 장난감에 얼마나 대단한 걸 바라겠습니까? 그래도 여기 보면은 독수리 그림의 이 스티커, 그래도 뭔가 전체적인 비주얼을 조금이나마 레트로스럽게 만들어주네요. 자, 그렇습니다. 이게 다입니다. <laughs> 그래도 옛날에는 이런 장난감을 친구들한테 보여주거나 이 미사일을 장착해서 발사를 해보거나 이 작동장치를 통해서 얘를 튀어나가게 만들면은 나도 한번 가지고 놀아보자, 한 번만 만져볼래, 이렇게 빌려달라고 했었던 그런 어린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도 귀했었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장난감도 귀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원래는 이 녀석을 구하려고 했었습니다. 자, 이 영상 다들 기억하시죠? 야, <laughs> 주인공이 위에서 내려오는, 와, 이 기능 알죠, 알죠? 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이거죠, 이거. 어릴 때 가지고 놀았던. 아, 근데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뺑뺑 도는 기능이 있었었나요? 아우, 친구들. 검은 독수리 친구들. 스턴트. 한국 로보콤. 와, 멋지네요, 멋져. 사실은 이 모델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아, 옛날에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이 오토바이 하나씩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았던 거는 바로 딱 저 모델인데, 저게 제가 십수년간 수집을 하면서 중고 매물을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장터나 카페에서 발견했다고 해도 이미 순삭이고 분명히 메가 컬렉터 분들의 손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저랑 인연이 없지만 언젠가는 원하고 바라다 보면 제 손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것도 있네요. 아까 광고에 나왔던 제품이랑 비슷하긴 한데 판때기로 조그맣게 나온 게 또 있거든요. 나중에 창고를 정리하다가 또 꺼낼 수 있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트로이카 3대장 중에서 가장 먼저 방영이 된 건 1982년 전격 제트작전이었고, 에어울프가 1984년, 검은 독수리가 1985년에 방영을 했는데요. 이미 키트와 에어울프가 대박 흥행을 친 드라마였기 때문에 그 여세를 몰아서 비슷한 스타일의 드라마로 기획을 하게 된 게 바로 검은 독수리, 독수리 특공작전입니다. 오토바이라는 메카닉은 참 멋졌지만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었고, 드라마 스케일 자체가 비교해도 너무 큰 차이가 있었던 것도 맞고요. 그리고 검은 독수리를 몰고 다니는 주인공 렉스 스미스라는 이 배우도 유명하지 않았던 것도 있었고, 에피소드 2에서 배우 조지 클루니가 출연했었는데도 그 당시에는 그 배우도 유명하지 않았었고, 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 아저씨, 백투더 퓨처에서 나왔었던 그 박사님, 그 배우들의 인기도 힘에 실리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소년이었을 그 옛날 때도 드라마에 열광을 했다기보다는 사실 아까 광고 영상처럼 그 오토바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데 초점이 맞춰졌었어요. 이미 키트랑 에어울프가 성공을 거둔 상태였기 때문에 당연히 검은 독수리도 장난감으로 만들면 성공할 줄 알고 관련 장난감들이 만들어졌고, 또 국내 제조사도 앞다투어 카피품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장난감만큼은 나름 판매가 잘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려웠던 80년대 시절에서는 비싼 자동차보다 서민들의 발이 되어주었던 저렴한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한참 유행하던 것도 한몫했었으니까요. 어릴 때 학교에 가면 전날에 그런 드라마의 이슈가 있거나 새로운 장난감들이 나와서 부잣집 친구, 이를테면 귀남이가 나는 어제 검은 독수리 오토바이를 샀었다 이런 말을 시작하면 일단 모두 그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지고 하루 종일 그 드라마의 이야기에 몰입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이 와전이 되어서 이상한 유언비어가 생겨나고 스트리트호크라는 타이틀은 중요하지도 않고 독수리 특공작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검은 독수리라는 장난감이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어느새 우리들은 검은 독수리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어렸을 때는 팩트나 진실이 꼭 중요하진 않았던 시절이었던 것 같고요. 키트랑 에어울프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그럼 검은 독수리랑 싸우면 어떻게 되냐? 그냥 그런 게 가장 궁금했었던 호기심이 극에 달했던 나이였잖아요. 이제 아재가 된 우리들은 누가 더 강하냐에 대한 추억보다는 그 어릴 때 TV 브라운관으로 보던 그 화려한 액션씬을 보면서 몰입했었던 그 감정들이나 무한한 상상력을 키워가던 그 시절을 추억하고 계시겠죠. 어찌어찌 어른들이 되어서 어른인 척하는 일상을 살아내고 있는 지금 우리들에게는 앞으로 그런 추억을 떠올릴 만한 여유가 더 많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0세기 소년이 우리 아소단 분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져가는 그 추억을 다시금 떠올릴 수 있도록 오늘도 소담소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소년은 여러분들의 추억 소환을 위해서 날마다 감성 한 스푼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